프리시존고 렌즈는 옵텍이 개발한 최신 굴절형 연속 초점 인공수정체로 원거리와 중간거리 시력에 초점을 맞추고 야간 빛번짐을 최소화한 것이 특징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렌즈는 기존 회절형 다초점 인공수정체와는 달리 굴절형 CTF 기술을 적용해 원거리에서 중간거리까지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초점 전환을 제공하고, 특히 근거리보다는 컴퓨터 거리와 원거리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중간거리 확보가 중요한 현대인의 라이프스타일에 적합하다고 강조를 합니다. 또한 렌즈는 원거리 대비감과 선명함을 유지하면서 중간거리 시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중심부에서 빛이 몰리지 않아서 렌즈의 중심이 약간 어긋나거나 동공 크기가 변해도 시력 저하가 적고 안정적인 결과를 보인다고 설명합니다. 회절링이 없는 굴절형 설계로 야간 운전 시 보이는 빛번짐과 눈부심과 같은 시각적 부작용이 기존 다초점 렌즈보다 크게 줄어들었으며 단초점 렌즈 수준의 안정적인 야간 시력을 제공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난시 환자를 위한 toric 버전도 출시되어 다양한 환자군에게 적용이 가능하고 micro monovision 수술에도 적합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프리시전 고는 국내에 이미 도입되어서 사용되고 있고 최근 아시아와 중동 지역으로 공급이 확대되고 있습니다.